자하, 애매한 시간에 걸려버렸구만. 자, 일단은 집중퀘를 좀 깨봅시다. 일단 집중퀘 보우마스터. 난 첫 번째 준비물들이 좀 필요한데, 일단 오래된 책 있고요. 예. 그 다음에 맑은 물 10개 필요하고, 그 다음에 마돌 30개랑 먹물 50개 가지고 퀘스트를 진행하면 됩니다. 일단 헬리오 스탑 도서관에서 투명한 잉크로 쓰여진 책 퀘스트를 받아줍니다. 받고 퀘스트 재료를 달라 그러면 주면 되죠. 완료하고 나서 책에 글씨가 보인다고 합니다. 책에 글씨가 보인다고 하면 헬레나님을 찾아가라 그러니까 헬레나님을 찾아가 봅시다. 헤네시스로 출발. 전직관님 나 또 왔어요. 엘라스의 장로 레네를 다시 가라네요. 3차 전직관. 자, 이제 다시 엘라스로 출발해줍시다. 3차 전직관 레네한테 와서 완료 받아주고, 샤모스의 충고 밑에 있는 샤모스한테 가서 말을 걸어줍니다.
코리아 세이프티님 빵 굽습니다.
그리고 샤모스한테 다시 퀘스트 받고 다시 가서 레네한테 퀘스트 완료해주고요.
자, 이번엔 슬리피우드로 가야 되네요. 다시 한번 슬리피우드로 가봅시다. 다시 출발! 가서 도착! 자, 고랩 때 슬리피우드 갈 때 하는 실수. 마을 주문서 안 사기. 바로 사러 가죠. 자, 꼭 엘리니아 주문서 2개 챙겨주시고, 여기서 마기 써주고요. 그 다음에 기억하는 자를 찾아갑시다. 이러고 엘리니아를 넘어가서 <laughs> 예? 다시 10,000원을 주고 괴물굴 광장으로 간 다음에 갑시다. 예? 싸늘한 기운이요? 어둠의 영혼석, 와이드 카고, 타오로마시스, 타오로 스피어, 주니어 발르기 가지고 있을 테다. 갑시다. 이래서 오늘 안에 구슬 모을 수 있겠나? 와, 드디어 첫 구슬이다. 이걸 50개 모아야 되거든요, 이거? 나왔다! 퀘스트 끝! 하고 드디어 영혼석 50개를 모았고, 자, 여기서 이제 걸어서 돌아갈 생각하지 말고 간단하게 채널 변경으로 하면, 아, 끝났다. 이제 주니어 발록만 잡으면 된다.
그러면 이렇게 바로 와집니다. 됐고, 안녕하세요. 둘 다 가지고 왔어요. 오, 파워 엘릭스 20개 달잖아. 자, 4차 공주 두 명이서 파티를 하고 2개 던전으로 들어가 줍니다. 하고 여기서 이제 물약 빨아야 되니까 조심하시고.
동네 친구 훈이님 빵 곱습니다.
우리 짱아이.
동네 친구 훈이님 빵 곱습니다.
자, 물약 손컨 해줘야 되니까 조심하시고. Last 3마리 quest the end. 그냥 나가면 되나요? 자, 깼고 의미 없는 존재. 이렇게 하면 집중을 얻습니다. 자, 집중 볼게요. 예. MP 11을 소모하여 공격력 11 상승하고 소모 마나가 2% 증가합니다. 아, 2% 깎이죠. 자, 이거를 10레벨까지 찍으면 이제 01씩 올라가고 소모 마나는 퍼센테이지로 2씩 하면 10렙까지 찍으면 MP 20 소모해서 공격력 16, 그 다음에 마나 20% 증가. 근데 1분 1분. 와, 3600?